파밍 좀 할게.
오케이. 어, 있다, 있다. 저, 저기다, 저기 있다.
어, 있지. 그지?
저기, 저기 이제 체육관, 체육관.
체육관 그니까, 어.
체육관 있어.
체육관 라스트.
오케이.
팔구팔이 체육관이었네.
오케이. 본주 위치.
저 가운데 문 있잖아. 열려있는 문. 삼 층 가운데.
네. 네.
거기 아까 한 놈 계속 왔다 갔다 해서.
아, 충구 보인다. 충구 보인다. 충구 보인다. 그 오른쪽.
거기 맞아? 어.
네, 맞아요. 충구 보였어. 미친.
잠깐만. 거기 연막탄 한번 가볼게.
오케이.
연막 위치 근처 맞지?
그 기준, 그 오른쪽, 오른쪽 집, 그 충구, 충, 충구 보이죠?
아, 아니다. 오른쪽 창문. 어.
어, 오케이. 어, 또 뭐야?
어, 보인다, 보인다.
친구인가 보다.
저 똥.
친구인 것 같아, 제가. 뭐, 쟤네가 났을 때. 뭐 몇 명 있는 거 도대체. 충구 다 보여요, 친구. 또 친구들은.
뒤쪽은 클리어인가?
뒤쪽은 거의 클리어인 듯?
어, 친구 아닌가 본데?
아, 친구 아닌가 보네.
야, 비행기 소리 들릴 때 내려가자, 우리.
오케이. 이제 보고 있어, 이제. 아, 오케이. 가는 중. 오케이. 다 내려옴. 형, 왼쪽 크게 도실래요, 그러면? 정면 미친지, 어, 왼쪽 미친지고.
어, 크게 돌자. 저희 가줄 필요 없지.
음. 원하이 추가하고.
음. 여기 클리어 아니니까 이동 조심하고.
오케이.
오 탄 보인 대로 좀 봐줘.
네.
없어.
여기는 정면이잖아. 근데. 카지노, 그냥 제 새끼 그냥, 그냥 염두만 두고. 아이씨, 참 좋다. 저희 카지, 우리 카지노 아까 죽였던 거 있지, 옥상에.
응.
거기를 먹죠.
아, 템파밍?
네, 그거 보여요, 근데 거기? 거기서? 아까 그 새끼? 우리? 모르죠.
안 보일 것 같긴 한데.
안 보일 것 같지. 어, 좀 스모크.
어, 연막. 연료 내가 줬을게.
오케이. 좀 먼저 가세요. 사별로 가야지. 안 보일 것 같긴 한데, 잠깐만. 안 보이?
구덩이 보고 있을게.
오케이. 안 보인다.
오케이, 오케이. 나도 올라갈게.
오케이. 안 보여, 안 보여. 사각이.
내가 가까운 거 파밍.
오케이. 스킬이 거진데?
예. 이쪽 끝.
네. 잠깐만요. 토미 건이 없어요.
정보 있냐? 예.
아니 없어요. 쓰레기.
자, 내려가자.
잠깐만. 토미 건만. 근접용 하나 쓰고.
어, 여기 떨어지면 피가, 피 달겠네.
Yes.
내려와서 난.
싸우네.
뭐 좀, 맛있는 거 좀 있냐?
없어요. 그지.
어, 잠깐만, 이거 오탄.
어, 있네, 있네.
어.
어, 있네, 있네, 있네.
어. 오탄 없어서 힘들었다. 에이알 대탄 있냐? 여기, 대탄.
대탄 있어요. 구성도 있네.
원, 완전 정가운데네, 여기.
그러니까.
안 구해도 되겠는데?
엠씨육, 엠씨육 탄 얼마큼 있는 거예요? 별로 없죠.
지금 백사십.
백사, 백사십? 그러면 한 삼십팔만, 한 사십팔만. 엠씨육 써야겠다.
아, 그럼 에이케이를 알죠. 오, 다 줄게.
오케이.
아이씨.
네.
잠깐만. 이거, 대용량.
대명 있어요.
가별도 가져가고.
오케이. 됐어. 뺀다. 아, 우, 아, 버기 빼는 게 아니라 들어오는 것 같은데?
거기.
느낌이. 아, 진짜 들어온 버기다, 저건.
들어오는 법이야. 어.
페카도 정중앙이네.
그러니까 정중앙이라고.
잠깐만요. 이걸로 올라갈게요. 대판 났네. 카지노 지금 이 층. 총소리 한대 볼게요, 오른쪽.
나 오른쪽 붙는 중.
오케이. 봤어요? 쏠게요.
어, 자.
하나 다운.
다운. 어. 더 붙는 중.
고지, 고지 올라가서 쏠게요.
아, 자, 가지마, 가지마. 야, 내려가, 내려가.
아, 가지마요. 오케이, 오케이.
능선, 능선.
오케이.
능선 보이지?
오케이. 들어갈게요.
응.
연막 하나 뿌려드려요? 안 뿌려야겠다.
아니, 됐어. 알아서 들어올 수 있어.
오케이. 아, 진짜 잡아야 되는데.
정확한 위치 아니야? 아, 보인다.
모르겠어.
육십오 방향.
오케이. 아, 여기서 보이네. 중, 중간에서도. 살렸겠다.
잠깐 나도 거기로 올라갈게.
오케이. 살렸을 것 같아. 살렸네.
어, 살렸겠지. 무리하면 안 돼. 아쉽긴 한데.
우리 좀 내려가야 돼요. 오히려. 원 내려가야 돼요.
원? 어. 괜찮은데? 한 번 더 빨, 더 빨아도 되겠는데?
음.
미리 내려가?
한번 더 빨고. 저 새끼 움직일 때 잡을게요 그냥.
그놈들 어차피 완전 오픈이잖아.
오픈이죠. 아, 기어간다. 왼쪽. 아, 다시 들어갔어요.
위치 보여?
네, 그 벽돌.
방금 가까운 총성 하나 들렸는데 그거, 어, 이거 이거 이거.
어, 그건 뒤다 우리.
이거 우리 거 아니지?
우리 뒤다. 뒤에?
이쯤인 것 같은데? 여기? 노란색?
그런 것 같아요. 그런 것 같아요.
제대로 닦아야 될 것 같은데?
오케이, 절로 갈게요, 그러면.
어. 어디 쏘는 거야 그리고 지금?
저요?
어.
전 아까 그거 벽돌에 있는데.
애들? 어.
어, 벽돌에. 형 여기 우리 저기 갈래, 형?
나올 수 있어? 어.
저 노란색으로. 어, 형 찍어놨네 이미.
어.
가시죠.
그쪽에 있다고 애들.
아, 있어요?
한 팀 있어. 어.
아씨, 저기 좋긴 좋지.
들어가자 그래도. 들어가 들어가.
오케이.
뭐든 닦아야지 뭐. 아까 그 이상한 총소리 여기서 들렸어.
오케이.
뭐였을까 그거.
모르겠네. 붙었다. 백팔십오.
가운데.
응, 잠깐만 여기 붙을게요.
야, 남쪽에 저 기역자 보이지?
네, 못해?
여기까지 가자. 어, 모텔.
못해? 오케이, 오케이.
지금 뛰어. 나 뛰고 있어.
뛰는 중.
어. 내가 뒤에 봐줄 테니까 도로 건너서 담장 가면 나 내 뒤 봐줘.
오케이.
위치 잡혔어?
잡혔어.
간다.
오케이, 가세요. 고고.
거기 그대로 있어. 나 내일 들어가서 봐줄게.
오케이.
오케이, 들어와.
이 층 가요, 일 층 가요? 일 층? 일 층 가자.
어, 대충 털고 여기도 패스해서 지나가자.
빨리, 빨리 패스해야 될 것 같아, 근데.
여기 이도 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확인.
대충 패스해서 가자.
오케이.
파밍 안 되는 것 같긴 한데.
안 되는 거. 빨리 갑시다.
자, 아, 씨, 차가 없어가지고.
그니까. 여긴 지옥이야. 페카도 집은. 더 물리면 안 돼.
백육십 방향 능선만 지나가면 조금 숨통 트일 것 같긴 한데.
그니까. 저 뒤 보고 있을게.
안 보고 뛸게 내가.
보급, 보급 떴었구나. 아, 근데 저 먹었겠지. 차서 이렇게 하는데.
잠깐만, 앉아서 지나갈게 여기.
음.
여기도 너무 오픈이다. 해우소 좀 봐.
오케이.
상황 좀 보자 여기서 주변.
오케이, 제일 볼게요.
아, 다이나믹하네. 정가운데다. 원.
아.
나쁘지 않아.
네. 지금 탄도 많고 괜찮아.
연료 돈 버려야 되겠다. 야, 드링크류는 좀 있냐?
소리가 드링크 빵. 드링 지금 일, 일 빵, 일, 팔.
빵, 풍, 붕대 좀 있어?
드링크, 아니, 붕대.
붕대 여기 가져가라.
오케이.
구상도 하나 가져와라.
오케이. 드링크 형도 없죠?
없어.
오케이.
일일일 있어, 일일일.
일, 일.
아, 지금 저 총성이 존나 거슬리는데 저거 칼구팔인 것 같은데.
카고파하지. 백, 백칠십오, 어, 저기.
앞에 집이
백구십오, 어, 거기, 거기, 거기.
요, 요 집이 지금.
오토바이. 저집 붙는다.
딴 놈이 저 집에 붙으면은 싸울 때 우리도 같이 들어가 버리자.
지금 백삼십, 오토바이.
어, 오토바이.
그 왼쪽도 지나가고. 섰어요. 백오십, 백이십오. 지나고.
어, 여기 왔다.
섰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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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섰다.
들어올 때.
네. 절로 가는데?
아닌데?
쟤 싸울 텐데?
가지를 뛰는데?
맞을 텐데?
저 얻어맞는다. 얻어맞고 있다.
어, 백이십오에 저 보이죠? 두 명.
어, 어, 보여, 보여.
저기. 어. 못 들었나 보다, 우리. 왠지.
길린데 저거, 저놈.
길게. 최대한 존버해야 돼, 그냥. 붙는 거 빼고.
나가서 닦아버릴 걸 그랬네.
쳤어요, 또. 붙을 것 같은데?
여기로 오는 것 같은데?
붙는 것 같은데, 지나가.
나 지나간다. 다행이다.
다 가라.
아, 씨발, 바로 옆에 내리는데?
이백오십.
여기로 온다, 여기로 온다. 나가자, 나가자. 킬.
나이스.
잠깐만, 차, 차 불안하다, 이거.
아씨, 안 터졌다.
터질라나, 저거? 야, 여기 소염기 있다. 칠탄 좀 챙겨주라.
카고팔 있다. 잠깐만.
카구팔 있어. 카구팔 내가 가져갈게.
오케이, 오케이.
칠탄으로 내가 통일하고.
엠 사일육 넣고. 넣고, 넣고.
오케이, 들어간다, 난.
오케이. 들어가요.
이제 저 백삼십 방향 애들 닦을 수 있다.
오케이.
새끼들. 잠깐만.
아, 근데 총, 총구가 하나도 없네. 어쩔 수 없지 뭐.
충구 내가 이 안에 소염기 하나 놨었어.
오케이.
들어와서 먹고.
오케이. 먹었어.
잠깐만.
지금 백이십오 그대로 있어요. 오케이, 이제 와야 돼요, 저희한테.
어, 쐈어.
오케이.
근데 맞았지? 튀겼나?
네, 튀겼어요. 나, 넘어갔어요. 백삼십 능선으로.
저 백삼십 나무 뒤에 하나 있- 있어.
아, 오케이.
백이십오에. 아래 나무 뒤에.
안 쏜다. 오케이.
능선 뒤에 있는 피 한번 튀겼고.
오케이.
내려오는데?
내려와요?
왜 내려오지 저거?
내려와, 그치 뭐. 내려, 뒤로 가는데? 왜?
딴 놈한테 다운이네.
아, 오케이. 오토바이 간다. 오토바이 쏴야겠다.
나무 뒤 피.
오케이. 엎드렸어요?
응.
나무. 쟤 쏴야 돼, 우리.
어, 나이스.
뒤에.
나무 위에도 하나 있다.
아, 넘어갔다. 개딸핀데, 걔. 차.
또 싸우는 거 보이는 것 같은데. 아닌가?
어, 차, 차 뒤. 차 위, 위.
아.
차 왼쪽.
야, 우리 능선 넘어서 조금만 더 가면 돼.
저 쏴, 쏴야 되는데, 올라가는데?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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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이.
능선, 차 위에. 차, 차 있는데, 차 있는데. 왼쪽, 차 왼쪽.
왼쪽 차가 어디야? 아, 보인다, 보인다.
백십, 백십, 백십.
어, 나이스.
아, 다른 따였어, 다른 따였어.
다운인데?
따, 미니 따였어, 미니 따였어.
미니에 따였네. 어.
아, 미니 따였어. 우리는 천천히 들어가면 돼. 또 뛴다.
어.
이 구십오.
오케이, 보인다. 구십오.
구십오 쏴야 돼.
잠깐만.
쓸게요.
나이스. 존나 S자로 가는데?
하나 더 있어요. 백오.
나이스 킬.
나이스.
바로 킬이고, 능선 위에도 있다. S 백사십 방향.
백사십팔. 오케이.
오토바이 탔다.
오케이. 확인.
누가 우리 쏘는 것 같은데? 아닌가?
모르겠어요.
우리 들어가야 돼.
오케이. 제가 섰어요.
어.
아니다, 간다, 간다. 아, 가야 된다.
앞에 엄폐물 없음. 어.
오케이, 가야 된다. 오케이.
좀해 조심.
오케이. 오른쪽도 있고, 페카도 나온 팀. 저 집 보이죠? 집중천들.
어, 잠깐만. 웨스트 방향 바위 뒤.
거기 봐요. 오케이.
어. 한 놈 왔다 갔다 하는데
확인.
좀 더 앞으로 가야 되네 우리.
어.
원 안에, 아, 왼쪽에 하나 있다. 이백이십.
오케이.
하나 뛴다. 아까 그 길리네.
네. 하나 더 있다.
입새끼.
아까 형이 말한 이백칠십오. 아까 오른쪽 이동했어요. 쏠게요, 그냥. 이백칠십오. 이백팔십.
오케이, 그놈 다운. 길리 다운.
길 다운하고 이백칠십오랑 밑에 거의 다 내려왔어요, 지금 이백칠십오.
오케이. 아, 뛴, 운전 위에 뛰는 놈.
밑에 쏠게요. 오케이.
장전 중.
못, 못 다운시켰어요, 밑에는.
왜 안 맞아?
왜 안 맞아?
어, 딴 놈이 다운이다.
오케이.
저기 캠프 있지? 삼백 방향.
네. 거기, 어.
캠프 가운데 건물, 지붕 없는 건물 노란색 뒤에 있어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그리고 우리 앞으로 움직여. 아, 퍽.
쏜다, 쏜다, 쏜다.
어디서 쏜 건지 봤어?
그, 거기 거예요. 그, 이백오십 보면은, 아니, 이백육십오 보면은 그 트럭 있죠.
야, 우리 근데 겁나 뛰어야 된다.
일 초?
차 없지?
없어요. 왼쪽으로 뛰어요, 오른쪽으로 뛰어요.
아이씨.
뛰어요, 뛰어요, 뛰어요.
수직으로 떠야 될 것 같은데 이거?
뛰어야 돼.
어.
적보 뛰어야 되나?
모르겠다.
돌 있다, 앞에. 돌, 돌이랑 저 나무랑 거쳐서. 뭐, 떴어요, 오른쪽 집. 그, 네, 뜨고 있어요.
오른쪽 뛰고 있다 애들. 오른쪽 뛴다.
그리고 정면에 보면 제가 아까 그 차, 네, 쟤네 싸운다.
더 들어가야 돼.
거기 앞에, 앞에, 앞에 잡아야 돼, 저거.
나무, 나무 바로 앞 나무 보이지? 어. 나무 쏜다. 오케이, 킬.
야, 고고고고고고고. 고고. 지금 다 정면에 있어, 이백칠십오. 저 앞에까지 붙을게, 저는.
어.
돌, 돌.
연막 치는 데 있지. 어, 씨, 왼쪽에 쏘는데?
아니야.
어딘지 못 봤어.
괜찮아요. 안 보여, 안 보여.
아, 나 보인다. 잠시만.
전 안 보여. 그,
아, 미친. 앞에 그 낮은 돌 있지?
차 안에, 어, 네, 거기, 거기도, 거기도 있고, 이백육십오 보면은 그 차 있죠.
낮은 돌 옆에 엎드려 있어. 어.
폐차.
어.
거기 있어. 네.
폐차, 오케이. 어, 폐차 맞는데? 딴 데서 맞는데?
네, 맞는 것 같아요. 왼쪽에 맞는 것 같아요. 왼쪽.
아, 보인다, 보인다.
왼쪽에 있네, 왼쪽에 있네.
어.
둘이 싸운,
저는 폐, 폐차 다운이면은 쏠게.
오케이. 오케이, 나이스.
오케이. 왼쪽 클.
폐차, 폐차 오른쪽 그, 조그만 이상한 틀 내려.
아, 오케이. 보인다. 피티였지?
오케이. 뛰어야 되는데, 이제. 아니구나. 아니, 좀 있구나.
잠깐만, 그 앞에 낮은 돌, 거기부터 좀 어떻게 닦을 수 없나?
수류탄 하나 있어요. 탄 하나 넣어줄게요.
나 앞으로 조금만 전진할게.
오케이.
나 쏜다. 나 양각.
때리는 중.
나 조금 더 앞으로 나가야 돼.
오케이.
연막 하나 뿌릴게. 그 돌 쪽으로.
오케이.
추레라 쪽이 좀 문제네.
응. 나이스.
와, 미친. 뒤질 뻔했네.
기자스.
돌, 돌에 돌. 자, 돌, 돌 앞으로 뛰어.
오케이, 컷 뛰는 거.
돌 앞으로 뛰어.
오케이, 오케이.
간다.
쏜다, 쏜다.
아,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피 채는 중. 수류탄 날릴 거니까 바로 피 채고 바로 쏠게요.
잠깐만, 연막 하나 더 깎게.
오케이.
아, 미친. 나한테 날라오네. 아, 망했다.
아씨, 괜찮아, 괜찮아.
나 쏠 거야, 운다.
아, 좆됐다. 하나 됐다.
야, 돌 쪽으로. 아이고, 씨.
아,
들어와 있어야 되는데.
근데, 예,
수류탄이 돌에 바운스 되면서 나한테로 튀었어, 씨발.
그니까. 아.